골프 스윙은 기술일까요? 체력일까요? 우리는 보통 손과 팔의 움직임에만 집중하지만 진짜 스윙을 좌우하는 건 바로 코어 근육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프로 골퍼들이 왜 코어를 가장 먼저 단련하는지, 그리고 코어 근육이 당신의 스윙을 어떻게 바꾸는지 이야기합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스윙의 해답이 보일 겁니다. 안녕하세요. 보기 말고 버디입니다. 본론 1. 코어 근육이란 무엇인가? 코어란 단순히 복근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복직근, 복사근, 횡격막, 척추기립근, 골반저근, 엉덩이 근육까지 포함해 몸통 전체를 감싸며 중심을 잡아주는 모든 근육을 말합니다. 몸의 중심을 지지하고 회전을 조율하며 힘을 발산하는 에너지의 전달 벨트 역할을 하며 스윙 시 체중 이동과 회전을 조화롭게 연결합니다. 본론 2. 코어가 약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회전력이 부족해 스윙 속도가 느려짐. 백스윙과 다운스윙의 리듬이 깨짐. 손과 팔만으로 때리다 보니 정확도와 비거리 모두 저하. 허리 통증이나 부상 위험이 증가합니다. 몸이 중심을 못 잡으면 스윙은 결국 팔질이 된다. 아담 스카트. 본론 3. 프로 골퍼들은 어떻게 코어를 단련할까? 대부분의 투어 프로들은 매일 코어 트레이닝을 합니다. 플랭크, bird dog, dead bug, rotational slam 등의 운동을 하죠. 골프 피트니스 전문가들은 90%의 골퍼들이 코어 약화로 인한 문제를 겪는다고 지적합니다. 본론 4. 아마추어도 할 수 있는 코어 강화 루틴. 플랭크 30초부터 시작. Bird dog, 양팔 양다리 번갈아 10회. Rotational crunch 양쪽 15회. 레그 레이즈 하복부 자극 10회 반복. 사이드 플랭크 양쪽 20초씩. 운동 전후 스트레칭 필수. 무리하지 말고 2에서 3일 간격으로 루틴을 시작. 본론 5. 코어 강화가 가져오는 변화. 스윙의 리듬이 일정해짐. 백스윙과 다운스윙에서 더 강한 원심력 생성. 임팩트 순간에 몸의 흔들림 최소화, 정확도 향상. 비거리 증가, 최대 10에서 20야드 향상 사례 다수. 스윙은 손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몸으로 만든다. 벤 호간. 마무리 and 시청자 소통. 스윙이 자꾸 흔들리거나 비거리가 늘지 않는다면 클럽이 아니라 코어를 먼저 점검해 보세요. 여러분의 중심이 바뀌면 골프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당신은 코어 트레이닝을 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어떤 코어 운동이 가장 효과 있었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께 가장 빠른 실력 향상을 경험하게 해드릴 거예요. 그럼 내일 또 만나요. 보기 말고 버디.